나는 한국에 대해 알고 싶어요. 사랑하는 가족과 한국어로 대화하고 함께 기뻐하고 슬퍼하며 마음이 통하는 행복한 가족이 되고 싶어요. 천안시 다문화센터에서 운영하는 부부 프로그램에 참여해 서로의 문화에 대해 이해하는 사랑의 부부가 되고 싶어요. 우리 갈등이 있으면 천안시 다문화센터에 가서 통역과 상담을 받아요. 그래서 행복하게 살아요. 우리도 며느리 나라의 문화를 배우고 싶어요. 낯선 한국 문화에 적응하느라 애쓰는 며느리를 잘 이해하고 사랑하며 살고 싶어요. 나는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해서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싶어요. 이제는 나의 열정과 꿈을 펼칠 수 있는 직업을 갖고 인정받는 사회생활을 하고 싶어요. 나는 우리 아이에게 내 고향의 문화와 언어를 가르치고 싶어요. 그래서 나는 당당한 부모가 되고 우리 아이는 글로벌 세대의 주인공으로 성장하길 바래요. 그리고 이러한 많은 도움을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모아 봉사를 하고 나눔을 베풀며 지역사회의 일원으로서 도움을 주는 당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름의 아름다움이 꽃피는 글로벌 행복 공동체. 천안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가 다문화 가정의 꿈을 키워갑니다.